대단하군요. 자, 자, 설마 누가 실수할지. 자, 지금 그룹별로, 그룹별로 공수가 실수 김민기 선수가.
여러분의 응원이 배드민턴 코리아 티비를 더 빛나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대한민국 대표 배드민턴 동호인 대회로 자리매김한 삼성생명 배드민턴 페스티벌, 일명 삼·배·페는 다양한 이벤트와 더불어 개회식 또한 늘 화제인데요. 이번 개회식에는 홍원학 삼성생명 대표를 비롯해 안세영, 서승재, 김원호 등 삼성생명 선수단 전원이 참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세계 랭킹 일 위 선수들이 펼치는 시범 경기는 개회식의 백미였는데요. 지금 확인하시죠. 개회식은 팬심 폭발 그 자체였습니다. 삼성생명 배드민턴단의 시범 경기, 특히 국가대표 안세영과 서승재, 김원호, 그리고 김혜정 선수가 등장하자 관중석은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여기에 홍원학 삼성생명 대표도 직접 현장을 찾아 동호인들과 뜨거운 열기를 함께하며 축제의 의미를 더했는데요. 최신 전자제품이 걸린 경품 추첨식과 선수 애장품 추첨식까지 이어지며 현장은 환호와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개회식의 백미는 단연 세계 최고 선수들의 시범 경기였습니다. 안세영, 서승재, 이종민 등이 한 팀을, 김원호, 김혜정, 김병재 등이 다른 팀을 이뤘는데요. 선수들은 승패를 떠나 묘기에 가까운 플레이와 재치 있는 팬 서비스를 선보이며 코트를 유쾌한 축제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세계 최고 선수들의 명품 스트로크에서 나오는 익살스러운 랠리와 웃음은 관객들에게 최고의 볼거리를 선사하며 가장 뜨거운 박수갈채를 이끌어냈습니다.
정말 삼천 명이나 가까운 배드민턴 동호인 팬분들과 함께 하는 삼성생명 페스티벌에 어, 저도 이렇게 오랜만에 선수들과 이벤트 경기를 하면서 정말 재밌었어요. 근데 어, 정말 이렇게 이 분 컷으로 온 만큼 정말 열기와 활기찬 모습들이 어, 더 선수들이 응원을 받는 것 같고요. 삼성생명에서 이렇게 행사를 크게 열어준 만큼 배드민턴 팬분들도 정말 기뻐하는 모습에 저도 같이 행복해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회식이 끝난 뒤 야외 광장에서는 안세영, 서승재, 김원호, 김가은, 김혜정, 박경훈 선수의 사인회가 또 다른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발 디딜 틈 없는 인파 속에서 팬들은 스타 선수들을 가까이 만나는 순간을 즐겼습니다. 팬심은 코트 밖에서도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어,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배드민턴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은 생각도 많이 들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도 배드민턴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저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경기장 바깥 플레이그라운드는 놀이와 체험으로 가득했습니다. 풍선 다트, 럭키룰렛에 참가자들이 몰려 웃음꽃을 피웠고 세계 랭킹 일 위 남자 복식 서승재 김원호조가 직접 후원한 아이스크림 트럭까지 등장해 달콤한 휴식처를 선사했습니다.
그래서 또 삼성생명 배드민턴 페스티벌 처음 왔었, 왔는데 어, 너무 열기가 <laughs> 뜨겁고 어, 또 대회에 다치지 않고 또 즐겁게 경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열기가 대단한 것 같고 이제 또 시합 있는데 또 좋은 성적으로 좋은 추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주경입니다. 배드민턴과 관련된 더 많은 뉴스와 소식을 알고 싶으시면 위클리 비케이 뉴스를 구독해주세요.